무죄.
축하해요.
아, 유 변호사, 우리가 이겼어.
승률 99%에 잘나가는 로펌 변호사 지연은 남편과 이혼하고 홀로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녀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딸 은영. 은영이의 운동회 날 지연은 딸 은영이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경찰과 함께 범인과 접촉하게 되지만 범인은 모든 상황을 꿰뚫고 있습니다. 경찰과 협조한다면 딸의 목숨은 없다고 협박하는 범인. 지연은 경찰의 도움을 받지 않는 조건에서 범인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범인, 일반적인 납치범들과 다르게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진짜 억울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1심에서 사형을 선고받고 지금 2심 재판을 하는 중인데 그 사람은 절대 사형 선고를 받아서는 안 돼요. 억울한 누명을 썼거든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정철진이라는 범죄자의 무죄를 증명하라는 것이 미션.
원생 장혜진, 당시 23세인데 이 피범벅이 된 자신의 빌라에서 실종됐습니다. 우유 배달원이 문틈으로 흘러나온 피를 보고 신고를 했네요. 이 장혜진은 보름 정도 후인 8월 16일 미사리 습지에서 이 참혹한 시체로 발견됐습니다. 의외로 범인 금방 잡혔네요. 사건 발생 이틀 후에 애인집에서 검거됐습니다.
사건을 쫓던 도중 동창인 김성열 형사와 합류하게 되면서 사건을 집중적으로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정철진은 별 5개의 살인, 성범죄 전과가 있는 인간 쓰레기. 정황상 정철진이 범인임이 명백한 사건입니다.
첫 번째는 피해자의 신원을 못 알아보게 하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좀 심리적인 건데 아는 사람이어서 피해자의 시선을 못 견디는 거야. 그래서 피해자를 사람에서 사물로 격하시키는 거지.
면식범이란 얘긴가요?
그거 다 뻥이야.
하지만 면식범일 수도 있다는 증거들과 어디에서도 살해도구의 행방을 찾을 수 없었고 점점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데요.
이론이야.
그렇다면 이 사건은 처음 밝혀졌던 정철진이 단순 살인이 아니라 뒤에 무언가가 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 정철진의 변호를 맡으면서도 정철진이 범인임을 확신하던 지연도 점점 진범은 따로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의 딸을 납치한 범인은 그녀를 압박해오고 여러 증거들이 뒤섞인 가운데 그녀는 사건의 실마리를 풀고 정철진을 무죄로 만들어 딸을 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영화는 기존의 목요일의 아이라는 가제로 김선아 주연의 영화 제작이 진행되었습니다. 영화가 엎어지면서 김윤진이 주연으로 다시 캐스팅되었고 세븐데이즈라는 제목으로 완성된 영화입니다. 김윤진의 연기는 10년 전 영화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명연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극중 김성열 형사 역할을 맡았던 박희순은 2008년 각종 영화제에서 남우조연상을 휩쓸기도 할 정도로 영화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캐릭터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영화 제목처럼 이 이야기는 7일간의 납치 사건과 정철진의 살인사건을 풀어나가는 과정이 교차되며 지루할 틈 없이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어줍니다. 영화는 마지막에 엄청난 반전을 품고 있는 반전 스릴러이고요. 저도 처음 보고 충격적인 결말에 엔딩 크레딧이 끝날 때까지 자리를 못 떠났던 게 기억에 남네요. 영화를 한번 보고 난 후 결말을 알고 다시 보게 된다면 숨겨져 있는 복선들을 찾아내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영화의 판권도 100만 달러에 미국의 한 제작사에 판매될 정도로 할리우드에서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주인공인 은영과 함께 사건을 추리해 나가며 마지막 반전까지 보시고 나면 감탄을 금치 못할 영화 세븐데이즈. 갑자기 비가 오고 쌀쌀해진 날씨에 외출이 망설여지신다면 반전 스릴러 영화 한 편 어떠실까요? 이상 뎃솔라잇이었습니다.